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스민의 생활 꿀팁 5번째 시간으로 모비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모비즌이라는 것은 벌써 나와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스마트폰 스크린을 레코더하는 그런 앱입니다. 이런 거 생각조차도 안 해 보신 분들도 많겠으나 스마트폰을 녹화를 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런 때 생각해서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시듯이 삼성 전용이라고 되어 있네요. 아이폰이나 이런 데서는 호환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여기에는 삼성 전용이라고 돼 있고 제 폰들은 다 삼성 것이기 때문에 저는 쓰는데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뒤로 가면 제 바탕화면에 모비즌이라는 게 깔려 있습니다. 저는 자, 여기 이게 모비즌이라는 앱인데, 이것은 플레이스토어나 원스토어에서 먼저 까시면 됩니다. 이름이 모비즌입니다. 모비즌. 자, 깔아서 다 까신 후에 바탕 화면에서 앱을 찾아서 자, 터치를 하시면 우측에 보면 모비즌 이 화면이 생깁니다. 이쪽에 손가락에 보이는 곳에 터치를 하시면 녹화 비디오 모양이 보입니다. 거기를 다시 한번 터치하시면 하나, 둘, 셋 하면서 지금 화면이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를 보시면 자, 여기를 보시면 제 얼굴과 동시에 그 녹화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것을 터치를 해서 여기 좀 우측 상단에 보면 X가 있는데 X를 누르면 없어지기도 합니다. 그것이 없게 녹화를 하려면 그 녹화를 누르자마자 바로 X를 없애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화면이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. 지금 그냥 화면이라 잘 모르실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움직임이 있는 그걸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이 움직이는 것이 다 지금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유튜브가 안 보이네요. 유튜브를 한번 해보면 좋은데, 자, 네이버를 들어가 볼까요? 네이버. 자, 화면이 그대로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여러 가지 나와 있죠. 이 중에서 YTN 뉴스 이렇게 조금 느리네요. 자, 지우겠습니다. 뒤로 가기. 자, 이런 식으로 그 모니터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것들이 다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이 정도에서 녹화를 정지시키려면 이 우측 이 모비즌 버튼을 딱 누릅니다. 그리고 일시정지는 요 중간 거, 완전 정지는 이것을 누르면 됩니다. 위에 거. 그러고 나면 그 영상을 바로 확인을 하고 싶으면 이것을 영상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영상 확인을 누르시면 방금 그 녹화한 그 내용이 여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이 중에서 이제 모비즌에 들어가서 모비즌. 자, 이게 좀 어렵네. 자, 다시 다 뒤로 가서 저기에서 보겠습니다.
갤러리에서 보겠습니다. 자, 갤러리에 모비즌으로 오늘 녹화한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자, 동영상 재생을 누르면
지금 화면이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
보십시오.
이 지금 여기를 보시면
자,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녹화한 그 영상들이 지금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 화면이 똑같은 화면이 지금 똑같이 보여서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, 그 스마트폰의 움직임이나 어떤 거기서 동영상이 움직였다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이렇게 녹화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모비즌을 이제 다 썼으면 그 뒤로 가게 하고요. 자, 뒤로 가게 해서 없애고, 다 썼으면 모비즌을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모비즌을 누르시면 다시요. 자, 길게 누르시면 밑에 부분에 그 X하고 둥그렇게 물결 같은 게 보이죠. 이렇게 끌어다가 거기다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완전히 종료가 된 것입니다. 다시 시작과 종료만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으므로, 자, 터치만 하면 여기에 바로 생기죠. 그러면 그 시작할 때는 살짝 누르면, 살짝 누르면, 자, 살짝 터치하면 여기 비디오 이런 모양들이 생기고 비디오를 누르면 녹화가 됩니다. 이 종료를 할 때는 이걸 살짝 자, X를 하고 길게 살짝 누르면 그 밑에 물결 모양에 여기다 갖다 이렇게 넣으면 없어집니다. 이렇게. 자, 조금 복잡하게 설명을 하긴 했는데, 이러한 그 스마트폰 스크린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면 그 모비즌 사용법이라고 해서 그 유튜브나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을 해 보시면 더욱 설명을 쉽게 해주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저는 그 이런 것도 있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 모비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뭐 써보시면 아주 재미있고 쓸 데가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런 것도 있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그 자스민의 생활 꿀팁 모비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꿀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